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 장수 문제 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이런 추운 날씨일수록 시니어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하는 급성으로 발병하는 돌발성 질병들과 예방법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날씨가 추울수록 발병 위험이 높으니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한겨울에 추워질수록 더 조심해야 하는 고혈압은 유산소 운동과 짠맛을 피하는 등의 식이요법으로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한겨울에 추워질수록 더 조심해야 하는 질환이 바로 고혈압이죠. 기온이 떨어질수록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오르기 쉽기 때문입니다. 고혈압은 혈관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합병증을 불러오기 쉽다고 하는군요. 따라서 한겨울에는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등 각종 혈관 질환의 위험이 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다섯 가지의 돌발성 질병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걱정되는 부분이 심혈관 질환인데요. 식사를 할 때 음식을 싱겁게 먹어야 하는데 그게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음식 맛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어찌됐건 오늘은 겨울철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은 운동과 식이요법을 알아보도록 하죠. 고혈압과 고혈압의 원인으로 발병하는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각종 혈관 질환의 좋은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에 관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삼십 분 이상 심박수 높이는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혈압 조절을 위해 심폐기능의 개선에 좋은 유산소 운동에는 빠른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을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운동의 강도는 최대 심박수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하고 시간은 삼십 분에서 육십 분씩, 횟수는 주 삼에서 오 회, 주 구십 분에서 백오십 분 이상 하면 좋다고 합니다. 운동 전후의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오 분 정도 해야 하는데 운동 중 가슴 통증이나 어지럼증이 있는 경우 또는 심한 운동을 해본 적 없는 사람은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심장이 약한 분들이나 심혈관에 문제가 있는 분들도 이런 유산소 운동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둘째는 주 이, 삼 회 기구를 이용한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령 등 기구를 이용한 근력 운동은 혈압 감소와 함께 근력을 강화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이, 삼 회 하는 게 적당하다고 합니다. 근력 운동은 건강 상태에 따라 십에서 이십 회를 일 세트로 해서 몇 번 반복하면 적절하다고 합니다. 무거운 기구를 들어올리는 운동은 혈압이 조절되지 않는 경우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중년 이상은 운동 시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셋째는 소금을 줄이고 짠맛의 가공식품을 피해야 한다는군요.
소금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육 그램 이하로 일 티스푼 정도입니다. 특히 비만, 당뇨병, 고혈압이 있는 가족력, 고령의 경우 소금에 민감하기 때문에 저염식의 효과가 클 수 있다고 합니다. 식탁에서 추가하는 소금의 양을 줄이고 소금이 많이 들어간 가공식품과 과자를 적게 먹어야 합니다. 입맛은 어릴 때부터 길들여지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짜게 먹지 않도록 주지시켜야 합니다. 넷째, 고구마, 바나나 등 칼륨 식품을 섭취하라고 합니다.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작용을 도와줍니다. 칼륨이 많은 음식은 바나나, 아보카도, 토마토, 당근, 콩류, 고구마, 감자, 시금치 등이죠. 한국인은 권장량보다 많은 하루 평균 약 십 그램의 소금을 먹는다고 합니다. 나트륨의 주요 공급원은 소금, 간장, 된장 등의 양념류, 배추김치, 라면 등이죠. 다만 이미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칼륨 과다 섭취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의사의 처방에 따라 채소, 과일을 주의해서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다섯째, 고혈압 전 단계에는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해야 한다는군요. 정상 혈압인 백이십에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혈압을 가진 사람들은, 즉 고혈압 전 단계, 일기 고혈압은 비약물 치료, 즉 좋은 생활 습관으로 혈압을 적극 관리해야 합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면 고혈압을 예방하고 혈압약을 먹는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미 약을 복용하더라도 채식 위주의 건강식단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생활 습관으로 바꾸면 혈압을 내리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혈관계 질환은 금연하는 게 필수라고 봅니다. 며칠 전에 제이티비씨에서 멀쩡한 사람의 심정지도 겨울에 많이 발생한다는 뉴스를 보고 급히 영상을 올려봅니다. 그 말은 고혈압이 있는 사람이라면 돌발 상황 발생률이 더 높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상은 고혈압과 혈관 질환 등의 예방법과 식이요법에 관해 알아봤습니다. 사실 고혈압과 각종 심혈관 질환 등 언급한 오 종의 질병은 다른 질병과는 달리 추운 겨울에 많이 발생하고 일단 발생하면 일각을 다투는 매우 위급하고 위중한 상황이 되는지라 이런 지병의 전조 증상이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겠습니다. 부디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요법으로 고혈압이나 각종 혈관 질환으로부터 자유로워지시길 바랍니다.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유산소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전문의는 말하는데 정상이신 분들도 미리 예방하셔서 건강한 새해가 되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물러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 장수문제 연구소였습니다.